나는 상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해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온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자, 오케이. 정이 많아 정이 넘쳐 합정인 줄 알았는데 어쩌다가 그 역에서 이별을 불러야 하나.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아, 합정역 5번 출구.
맨 처음에 이 노래가 놀면 뭐하니에서 나왔을 때는 노래 무슨 동요 같고, 그죠? 은하철도 999 주제가 같고 좀 그랬어요. 그런데 참 이 노래라는 게 처음 작사가 이루어지고 작곡이 이루어지고, 혹은 작곡이 먼저 되고 그 다음 작사가 이루어지는 경향도 있지만, 자, 이번 같은 경우 작사를 이루고 그 다음에 곡을 붙이고, 그래도 뭔가 조미료를 치지 않은, 그렇죠? 뭐 이 노래가 어떻게 전개가 될지 너무 심심한 거 아니야? 했는데 편곡이라는 조미료를 치니까 이렇게 노래가 좋아지고 금세 또 쉬우니까 바로 입에 붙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맞죠? 자, 쉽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남들보다 더 잘 불러보자 라는 마음에서 한번 짚어드립니다. 나는 상수, 상수자를 붙여. 나는 상수, 너는 망원 하지 말고, 이러면 노래 망한다. 나는 상수, 네, 상수자를 맛깔나게 시작. 나는 상수, 너는 망원. 옳지. 그래서 너는 망원 늘어지지 않게 상수, 망원. 몸짓도 달라지지요? 나는 상수. 리듬이 달라졌죠? 너는 망원. 이렇게 몸짓도 달라져야 돼요. 한정거장 천 내려. 전자를 손들어봐요. 기둥 하나 딱 세워. 천. 자, 이 기둥을 내려올 때는 힘을 풀어도 알아서 주르르. 천 내려. 자, 아래 힘 풀어주는 부분이에요. 기둥 바깥에 아랫배 힘을 풀면서 터벅터벅 시작. 터벅터벅 터벅터벅 이러지 말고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앞에 둔 연인. 자, 여 해봐요. 여, 닌, nin으로 하세요. 연인으로 하세요. 연인 하지 말고 연인. 자, 그래서 이별을 앞에 둔 연인. 이별을 시작. 이별을 앞에 둔 연인. 잘했어요. 셋, 넷. 합치면 정이 되는 면은, 이거는 소리를 모았다가 탁 터트려줘야 돼. 합치면 정이 되는. 자, 시작. 합치면 손도 같이 던져야 돼요. 시작. 합치면. 어우, 손을 활용하니까 소리가 훨씬 좋아졌잖아요. 시작. 합치면 정이 되는. 선생님 봐봐요. 탁 던지고 여기 있는 게 아니라 탁 던지고 서서히 내려왔잖아. 합치면 정이 되는. 이렇게 이어져요, 소리가. 는 합치면 정이 되는. 합치면 정이 되는. 여기 정점이지만 내려오잖아요, 소리가. 시작. 합치면 정이 되는. 끊어질 듯 하지만 이어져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합정인데. 시작. 합정인데. 그 다음 왜 울어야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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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좀 더 애절하게 시작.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갈라서야. 왜 갈라서야 돼? 내가 어디다가 내 속을 보이고 하소연해야 돼? 하지만 보세요. 갈라서야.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이 하나를 잘 살려야 돼. 하나 이렇게 소리 힘주지 말고 막 달려가다가 쫙 아래 힘을 풀고. 자, 아까 배웠죠? 손 들어보세요. 아주 쓸쓸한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분다. 여기서 이렇게 감정 변화가 좀 있어야 돼요. 시작. 바람이 분다. 손 들어. 사랑이 온다. 하트 이 웁니다. 알겠어요? 합정역 5번. 아무 때나 5번 출구 하지 말고 합정역 5번 출구 출구 소리 지르고, 그 다음은 항상 반드시 약박으로 따라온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준비. 나는 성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타박타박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합정역 5번 출구. 정이 많아 정이 넘쳐 합정인 줄 알았는데 어쩌다가 그 역에서 이별을 불러야 하나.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합정역 5번 출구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합정역 5번 출구. 합정역 5번 출구.